아니 씨발 바퀴벌레가
와 저거 씨발 뭔 스킬. 와 광현아 진짜 역겹다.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.
몸통 원래 바퀴벌레인데 그거 됐어.
와 역겹다 진짜. 씨 뭐야.
아, 이거 룰 한 번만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라.
역겨워.
저 아저씨, 저 하얀 양복 입고 있는 애가 그거거든. 그 중계해 주는 거거든. 저렇게 하면 실탄 두 개, 가짜탄 세 개가 들어있는 거야.
엄 아재요.
예.
내 거부터 턴을 시작해서 나한테 쏘거나 너희들한테 쏘거나 할 수 있는데, 만약에 여기서 얘가 내가 맞는 걸 선택했어.
당연히 너한테 쏘지.
근데 진탄이야. 그럼 난 씨발 데미지 받고 넘어가는 거야. 좆같네.
뭐야? 샷, 드로우, 릭스. 뭐야? 뭐 해야 돼?
거기 R 누르면은 네가 맞는 거야. QE 누르면은 다른 애 때리는 거. 시간 지나면 너가 맞는다. 아이고,
엄.
비어있어. 그럼 너가 다시 한 번 더 하는 거야.
<laughs> 너. 뭐 눌러야 돼? 어,
너 쏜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 항상 체력 없음. 빨리 죽이셈.
어?
그거, 그것은
야, 뭐야.
<laughs> 누가 맞을래?
비어있었다.
뭐야.
이광이야, 이광이야, 이광이야,
야, 내 바퀴벌레 귀엽잖아.
이거는
체력바 안 보여? 체력바 이거 체력바 안 보이냐고.
이광이야, 이광이야.
깎인 거 안 보이냐고, 체력바.
이거 뭐가 그 맞추는 거지?
죽여버려.
그, Q 누른 다음에 때려.
바퀴벌레가 아니래 도리도리 하잖아.
잘 때려 개새끼야.
어. 아, Q 누르라 해서 Q 눌렀는데.
야, 이 개새끼야.
아니.
그러면 형 그 가운데가 뭐야?
가운데? 그거 카드 들어가는 거.
자기한테 쏘면, 자기한테 쏘면 뭐 된다고?
어.
R. 근데 그 자기한테 쏘는데, 만약에, 아, 씨발아 말하고 있는데, 이 새끼가.
왜, 왜 그랬어?
졌죠.
왜 그랬냐고. 니 말이야 니 바퀴벌레잖아.
<laughs> 바퀴 아니 왜, <laughs> 나이스. 자기한테 쏘면 뭐라고 했지?
어.
그러니까 자기한테 쐈는데 그게 만약에
아이씨.
어.
빈 총알이면은 너가 턴을 한 번 더 한다고.
아. 뭐야? 아, 이해했어.
미안하오 미안하오 개새끼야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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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어어 아이 씨발 억까가 잖아요.
아, 얘 둘이 프로게임이잖아. 아, 죽었다. 아, 아. 오야.
어.
아, 나냐, 너냐. 저 오른쪽에 대해 사고 쓰면 안 되나? 잘 가라, 김모이. 나 목숨 하나인데.
오.
아하하.
하지만 난 산다. 이거는 뭔가 가탄 같다.
오. 병신이야.
이발.
<laughs>
예,
영어 사네, 진짜.
병신 새끼.
예, 운이 참 좋아, 나.
다시, 아, 이거, 이지승, 에, 그거 나, 그거 너 아니구나.
억까야.
다시 하자. 다시 와.
어딨노?
모이.
음흠.
이건가? 이거지.
Raining.
아니 이게 왜 내가 죽는 거야.
공포 게임.
억까야.
몸 안 바뀌는, 몸 안 바뀌는 게임 없어?
억까라고.
는 병신 모이는 병신 모이는 병신.
내 공포 게임 같은 거? 카드는 뭐야? 아,
오, 야, 잠시만.
이발이네?
오.
제 생각엔 말이에요. 어어어.
<laughs> 까비?
어어어어.
어.
와, 야, 지리는데?
넌 이미 죽어있다. 깨닫지 못했을 뿐.
<laughs> 잠깐만.
다 빠졌잖아 어차피.
비어 있는 거 아니야? 히트미. <laughs> 총알 나오면 좋겠다.
어차피 가탄 아 뭐야 실탄 하나밖에 없어 가지고 다 가탄이야.
사탄 두 개 더자.
그러니까. 어우, 야.
어 두 발?
단두대.
뭐야?
응?
한성훈 형?
그게 나갔어.
뭐야?
그, 안 보이겠는데? 아, 카드 쓴 거 같은데?
아, 카드 쓴 거야? 어? 오. 어? 뒤지겠다.
어, 야.
오. 어? 니마. 그렇지. 니마, 니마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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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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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<laughs>
니마, 저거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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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, 저거, 저거.
다음 차례 난거 아니, 어?
그렇지.
<laughs>
니마, 죄송. 그렇지. 아이고.
이거 무조건 실탄인데? 나 말고, 김모이, 노태임,
재미를 위해서.
한상우. 어?
어? 야, 개새끼야.
이거 다 실탄인데 이러면?
실탄이라며. 어, 상우야.
아, 이 새끼 히트미 이지랄 해놓고서 쏘는 거 봐.
넌 내가 죽인다. 넌 내가 꼭 죽인다.
아, 나부터. 아니, 차례가 왜 이래?
방금 상호형 끝났으니까 이제 나지.
그러네.
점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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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마.
아, 나 너무 늦게 해. 나 쏘지 마. 나 너무 귀엽잖아.
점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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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저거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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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에이, 에이, 너무 너무. 어어어어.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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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스 대가리, 박스 대가리. 어어어. 어, 저가 씹새끼야.
엄,
이건 내 생각에 가탄이야. 아, 싸바시.
같은데? <laughs> 실탄 같은데.
미미를 촉하고 있네, 씨.
이거 실탄인데? 아이씨.
어, 몇 개였지?
아.
까먹었다. <laughs> 몇 개였더라? 나 죽었.
이거 가탄이야. 아 씨발. <laughs> 이거 실탄 다 빠지지 않았나?
가짜잖아, 이거. 다 빠졌잖아, 이거. 어, 가짜지.
야,
와.
한 발이야? 4 일이야? 야.
보이나 나라면 내 생각에 이건 바로, 바로 있어.
아니, 나를 쏘시오.
잘가 병신.
빵.
까비.
어.
긴장되지? <laughs>
한 번 더?
잘 가시게.
어?
어, 엄. 안 돼?
야 상우야, 상우야 가야지.
가자, 가자, 가자.
어?
어, 뭐야? 이게 뭐야? 아, 이게 카드 쓰잖아. 역겨워.
야, 이 씨발 50%다.
잘 가라.
<laughs>
아.
너 이겼어. 섹스 나이트가 이겼어. 나이트가.
<laughs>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섹시 나이트.
재밌네.
아니, 나 바퀴벌레 스킨 써보고 싶다고. 할 만한 거 없어? 몸 안 바뀌는 거?
네 얼굴.
아, 너 뭘 몸통도 바퀴벌레인데 이렇게 됐어. 핑크핑크가 됐어. 어깨 깔급해. 카드 어떻게 쓰는 거야?
음.
어.
카드 어떻게 쓰는 거야, 상호?
그냥 그거 리턴 됐을 때 누르면 돼.
1번? 숫자?
어, 아니 그냥 그 마우스로.
어.
상우야, 상우야, 그렇지. 아, 사사사사사사. 사랑해요.
몇 번 했지? 나 까먹었다.
야, 씨발, 빌어봐.
<laughs>
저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. 너한테 쏜 사람이 좀 문제 아닐까요?
야, 씨발, 빌어봐.
안 기모찌?
이 말이야, 새끼야.
아.
오, 이게 진발 몇 발이었냐, 근데?
안 알려줘.
알려줘.
안 알려줌.
록 같은 년아.
아 씨발.
아, 진짜 나 얘도?
이게 왜 실탄인데?
어, 뭐, 진짜. 와!
아,
잠시만.
엄이다. 어, 어, 어,
와, 어?
아, 어?
한 번에 준 거야?
사기다, 사기, 사기치다.
왜 그랬어?
딱 주셈.
어?
아, 난 죽지 않는다.
죽어라.
씨발. 이건 좀 뭔가임. 아,
엄. 야, 왜 나 1인칭이냐? 원래 1인칭이었나?
이 새끼.
모르겠다.
족밥년들.
<laughs> 이 집에다 쳐. <laughs> 이거 어떻게 취소해? <laughs> 야, 좆됐어.
이건 뭐야?
뭐 그거는 그 재미없어.
어,
그럼 저거는?
<laughs> 이 새끼 왜 춤추고 있는 거야?
아 두 명까지네.
어, 야, 뭐야, 뭐야, 뭐야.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그거.
어?
그거 나 아니야, 그거 나 아니야. 거기 나. <laughs>
야, 저기로 가자. 저쪽에도 4인용 자리 있을 거거든.
뭐야 이거? 3인승이네 이거.
어.
1인칭 어떻게 바꿔?
주민.
마우스 휠로.
아하. 잘못 들었다.
저기 4인용 있다, 위에.
나 춤추는 중 아직 기다려봐.
이 새끼 왜 춤추고 있는 거야, 도대체.
기가나게 취재하지요.
이거
<laughs> 공손하게 앉아서 바로 이 새끼들. 이 카드 쓰는 건 총 쏘는 걸로 판정돼?
아니,
응. 뭐야? 저 어디다 쓴 거야?
공중에다가.
아하. 엄마. <laughs> 좆됐다. 숨었다.
내가 먹을 건 없네.
빵!
나 말고.
야, 뭐야, 진탄이다.
아, 좆됐다. 뭐야, 나만 아니야.
<laughs> 나도, 싫어, 나 싫어.
응, 응, 나한테 쏴봐, 새끼야. 응, 나한테 쏴봐.
은혜 안 갚는 까치 몰라?
응, 나한테 쏴봐, 새끼야. 응, 나한테 쏴봐.
은혜 갚은 거 호구야, 임마.
근데 형이 나 쐈잖아.
내가 언제 썼어? 나 죽었는데.
<laughs> 전판에.
뭐 이거 몇 발 맞아 죽는 거야? 이거 덜 단 거 같은데?
와.
좆됐다. 어, 나 아직 투명이네. 어, 거기네. 젖게.
응, 내 거 가져간다고?
어, 좋아. 아, 이거 카드 쓸걸. 아! 이거 세 발 맞아 죽어?
왜 그랬소?
어, 씨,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.
김.
이 말이 아니. 이발.
<laughs>
<coughs> 총알 몇 발이었지? 까먹었다.
닌 아무것도 안 했슈, 성씨. 알죠? 어.
좀 귀엽지 않았어.
에?
나이스.
어, 모이한테 또 실탄 넘겨줬네.
날 쏘지 마시오. 힘모의 대장.
왜 그랬어?
이미 미친놈아, 네가 먼저 그랬잖아.
님이라는데?
<laughs>
오.
어? 한 발?
그
이거 두 발이지. 두 발 쏘는 거지.
내 생각이 말이야. 그건 내 생각에 넌 뒤졌다,
오.
어?
이 새끼.
진짜 실탄이다.
야, 실탄을 쟤한테 달아주네.
왜 그랬어? 왜 그랬냐고, 씨발.
너 생각으로 죽겠어.
<laughs> 이 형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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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 말이야, 이 새끼.
아니, 왜 나한테 그러세요?
<laughs>
나는 씨발 진짜 실탄으로 졌던데.
와 씨, 이건 좀.
음,
미안하오.
어, 저 종은 뭐야?
미안하오. 미안하오.
내가 했던 건가?
미안하오. 난 니 안 쐈잖아.
너!
어,
어, 광현씨 미안하오. 나 당신 사랑하는 거 알잖아. 미안하오. 미안하다고, 씨발 너.
어,
어, 어, 어, 답니다.
엄.
어?
어.
아, 고개를 쳐 조아려라, 씨발놈들아.
나 지성씨를 쏜 적이 없어.
어느 것이 있을까?
야, 근데 광현아, 아, 지승아, 쟤 아까 전에 너 쏘려고 했는데 빈탄 당한 거다? 방금 거?
<laughs> 나한테 안 돼, 그냥.
아, 그래?
말이 많아요.
꺼져, 임마.
아, 맞아. 뭐야, 씨발, 끝난 거 아니었음?
감정이 지배됐다.
어떻게 됐는 죽일
뭐야, 여기서 어차피 나 쏴봤자 너 3등이야, 엄마. 쟤 쏘면 너 2등이야.
안 된다.
그렇네.
아!
<laughs>
어, 어,
어?
아, 씨발, 존나 말렸네, 저거.
몇 발임?
한 발.
어. 이번에도 리스크다.
빵.
잘 가라.
으아.
어, 이러면 모에게도 승산이 있죠.
뭐야, 어딨어, 씨발.
어, 근데 어차피 이거 다 같아인데 뭘.
야, 너희들 어딨냐?
여기 새끼 여기.
어디 안 보여. 아, 저기 있구나.
여기 여기.
반대쪽이네.
응.
3-2?
뭐야?
개 그냥 도박인데 진짜로.
뭐야? 첫 발은 공포탄. 뭐라야 새끼야.
이게 옆에서 춤추고 있는 거 웃기지?
어, 야, 뭐해?
두 번째도 공포. 어?
어?
미친 새끼.
아 씨발.
미친 새끼.
뭐야, 이거?
자결했는데, 혼자?
어, 썰 개꿀.
친구 다 제껴야지, 나는.
<laughs> 다른 거 할래? 아니면 뭐 이거 계속 할게요.
<laughs> 아, 진짜 항상 머리 춤추는 거 봐라.
근데 이거?
다른 거 하자, 다른 거. 나 바퀴벌레 스킨 맛깔나게 써보고 싶어.
바퀴벌레 스킨?
응.
바퀴벌레야?
그 맞짱 까는 게임에서 그
안 돼, 그거 맞짱 까는 게임도 안 돼.
아예 그 가능한 곳이 있어.
아, 그래?
그래, 여기 내 거 들어와봐.
공포 게임이나 그런 거 없어?
그 거긴 안 될걸?
그래? 아예 안 돼?
아마 안 될 거임.